성탄절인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구 절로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 면에 있는 마태복음 이 장 구 절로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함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우리 한번 이렇게 인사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오심을 우리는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외치며 인사합니다. 기쁜 성탄절, 기쁨으로 예수님을 경배하는 날, 그런 날입니다. 오늘 이 성탄절이 이 땅의 모든 이들에게 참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경배하기 위해서 동방에서 찾아온 동방박사 이야기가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동방박사가 몇 명이었는지, 어디에서 왔는지, 무엇을 하던 사람들인지 자세한 내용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다른 역사서에 의하면 이 세 명의 박사들을 발타사르, 멜키오르, 가스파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들은 별을 보고 연구하던 천문학자라고 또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는 별이 무슨 별인지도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핼리 혜성이었을 것이다. 또 목성과 토성이 직렬로 되는 현상으로 인해서 나타났던 현상이었을 것이다. 뭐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 별은 참 이상한 별입니다.
별을 따라 길을 찾아왔습니다. 먼 길을 별을 보고 예루살렘까지 이 박사들이 찾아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별을 따라서 찾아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밤중에 이동했을 겁니다. 낮에는 잠을 자고, 그리고는 밤이 되면은 별이 떠오르면은 별이 떠올라서 가는 그 길을 찾아서 먼 길을 먼 길을 이 예루살렘까지, 유대 땅까지 찾아왔을 겁니다. 참 신기한 일이죠. 별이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 멈춰섰습니다. 이 별이 멈춰서는 걸 보고 이들이 크게 기뻐했을 겁니다. 그렇게 기뻐했다라고 오늘 성경은 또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기뻐해야 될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메시아를 기다리던 유대인들이 정말 기뻐해야 되는데 오늘 유대인들은 음, 한낱 이 별을 보고 찾아온 동방 박사들의 모습을 보며 그저 해프닝처럼 여기고 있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헤롯 왕과 온 나라에 소문이 났습니다. 이들이 별을 보고 찾아왔다는 소문을 듣고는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에서 이런 소문을 듣고 와 하고, 오늘도 그렇습니다. 저기에서 이런 일이 있다면 거기에 가서 와 몰리고 들썩들썩 하다가 조금만 지나면 다 잊어버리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메시아를 찾았다던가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이 아기 예수님을 경배했다는 내용은 없습니다. 예수님인 재림에 대해서도 말씀하시면서 그날은 도적같이 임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재림의 때가 또 오면은 두 사람이 함께 일하다가 한 사람은 들림을 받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고. 맷돌을 같이 돌리던 그 여인이 한 사람은 그대로 두고 한 사람은 데려갈 것이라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재림의 때도 그렇지만 이천 년 전 주님이 오셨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이 오심을 기다리고 있었지만은, 메시아를 기다렸지만은 정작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님을 경배했던 이들은 몇몇 목자들과 이들 동방박사밖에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대림절 기간을 다 보내고 성탄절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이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특별히 올 성탄절은 주님의 오심을 더욱더 깊이 생각하며 그렇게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오심에 기뻐하며 감사하며 우리 가운데 모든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왕으로 오신 그 주님을 우리가 기쁨으로 모셔드림으로 우리 안에 참 평화가 임하고 주님 안에서 감사하는 복된 성탄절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동방박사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귀한 교훈으로 여기며 오늘 우리 또한 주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모셔드릴 때에 그 첫 번째 모습은 전심을 다해서 주님 앞에 경배하며 예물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동방박사들은 주님께 와서 예물을 드립니다. 첫 번째 드린 예물은 황금입니다. 황금은 예수님이 이 땅에 왕으로 오셨음을 알리는 그런 예물입니다. 왕에게 드려지는 예물이 황금입니다. 황금을 드리며 온 세상을 평화의 왕으로 다스려 주실 것을 소망하는 그런 모습으로 황금을 드렸을 겁니다. 두 번째 드린 예물은 유향입니다. 유향은 유향나무에서 채취한 그 향수, 우리나라로 치면은 온나무와 같은 그런 음, 흡사한 나무에서 채취된 향수입니다. 그런데 이 유향, 이 향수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할 때 드려지는 그런 제사에 쓰여지는 하나님을 경배할 때 드리는 그런 이, 이 향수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심을 경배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세 번째 드려진 예물은 몰약입니다. 이 몰약은 나무에서 채취하는 건데 이 아람어로 무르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씁니다. 무르의 뜻은 쓰다, 아주 쓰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이 몰약은 방부제 역할을 하면서 화장품으로도 쓰기도 하고, 사람이 죽으면은 사람이 죽은 그 시신을 닦을 때 쓰는 그런 방부제로 쓰여졌던 것이 이 몰약입니다. 금방 태어난 아기 예수님께 몰약을 드렸다라는 것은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되어지지 않지만, 그러나 이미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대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것을 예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린 동방 박사들은 황금이 무엇을 상징하는지, 몰약이 어떤 의미로 작용하는지, 유향이 어떤 뜻인지 소상하게 그들이 알고 드렸는지 모르고 드렸는지는 우리가 잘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우리가 드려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타나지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서 귀하게 쓰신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물질을 정성껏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장중에서 귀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데 쓰시고 계신다는 사실. 한 어린 아이가 물고기 음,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주님 앞에 드렸을 때 주님께서는 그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놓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떼어주심으로 오천 명이 먹고도 남는 놀라운 이적을 행하였던 것처럼 오늘 동방 박사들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림으로 인하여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평화의 왕으로 오셔서 온 세상을 다스리고 창조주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주 만물을 새롭게 하시며 구원의 주님으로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을 이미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귀한 예물을 드린 것처럼, 주님의 길을 예비한 것처럼 오늘 우리 또한 날마다 날마다 주님 하나님 나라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서 귀하게 드려지는 삶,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삶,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과 역사를 일으키는 복된 인생의 발걸음들 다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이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을 보면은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유대 땅까지 왔습니다. 그리고는 헤롯 왕에게 찾아갔습니다. 이곳에 왕이 태어나시는데 어디냐고 헤롯 왕에게 묻습니다. 그러자 헤롯 왕이 깜짝 놀라서 이 동방 박사들에게 오히려 이야기를 하지요. 어디 있는지 찾고 찾으면 자신에게도 알려달라고, 자기도 가서 경배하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헤롯 왕이 그렇게 이야기한 것이 진실입니까? 아니죠. 그 말은 모두가 거짓이죠. 왕이 태어나면 헤롯 왕은 어떻게 됩니까? 자기의 자리가 위험하기 때문에 오히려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계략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동방 박사들은 그런 이 헤롯 왕의 이 아주 관계스러운 것을 잘 알지 못했을 겁니다. 그리고는 동방 박사들이 예루살렘을 출발해서 베들레헴으로 인도되어져서 그곳에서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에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고국으로 돌아갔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이들은 헤롯의 계획을 몰랐지만 하나님이 이들의 걸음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동방박사들이 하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면은 아마 예루살렘에서는 극진한 대접을 받았을 겁니다. 융숭한 대접을 받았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결국에는 망하는 길이라는 사실을 이들은 몰랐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가는 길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말씀을 따라서 가는 인생길이 결국에는 승리하는 길이요 복된 길이라는 사실, 내 생각과 내 방법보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그 길이 언제나 진리요 생명의 길임을 우리가 깨닫고, 만왕의 왕으로 오신 주님께서 길 되시고 생명 되시고 진리 되셔서 말씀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때 주님 말씀 의지하며 나아가는 복된 길에 서 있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날마다 날마다 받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눈앞의 것을 쫓아가면 인생은 결국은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의 말씀을, 목자 되시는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음성을 듣고 주님 목자 되셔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는 대로 우리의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감을 통하여서 결국에는 저 천국까지 이르는 복 있는 인생의 발걸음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동방박사들처럼 날마다 예배하는 그런 크리스마스가 되어지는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동방박사들은 먼 길을 달려왔습니다. 그들이 이 예루살렘을 지나서 베들레헴까지 온 목적은 예수님께 경배하기 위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은 이 베들레헴까지 와서 주님 앞에 경배합니다. 그리고는 경배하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경배하고 나서 곧장 고국으로 돌아갑니다. 멀리서 왔으면은 어떻습니까? 여기도 한번 둘러보고, 아, 유대 땅이 이런 곳이구나, 이런 볼거리가 있구나, 이런 장이 서는 날 장날 구경도 하고, 또 산도 보고 강도 보고 바다도 보면서 경치 구경도 하고 이것저것 둘러보고 그러면 좋으련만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음, 예수님 앞에 경배하는 이들의 모습, 오로지 경배하며 그들이 이 자리에 있는 목적은 오직 주님 앞에 경배하기 위한 것으로 주님 앞에 경배만 하고 돌아가는 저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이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각 가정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예배의 자리가 거룩한 자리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임재와 함께 주님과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며 성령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깊은 감동이 있고 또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임하며 축복이 넘치는 예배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은 예배하는 인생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최고의 목표가, 최종적인 목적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삶, 예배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은 승리하는 인생이 되어지고 주님의 축복이 넘치는 인생이 되어진다는 사실. 세상과 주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세상에 좋은 것 곁눈질하며 주님 바라볼 수 없습니다. 오로지 주님만 바라보는 인생으로 살아갈 때 주님께서는 세상에서도 성공하는 인생으로 더하여 주시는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 동방박사들이 오로지 주님 앞에 경배하는 그 먼 길을 달려와서 경배하고 또한 정성껏 하나님 앞, 예수님 앞에 예물 드린 것처럼 그 마음, 경배하는 마음을 다 담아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던 것처럼 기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인생으로 예배자의 성공자의, 예배의 성공자의 자리에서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참 어려운 세상을 살아갑니다. 거친 세상을 살아갑니다. 질병이 우리를 휩쓸고 있는 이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 속에 무엇이 지금 가장 마음에 자리 잡고 있습니까? 염려와 걱정, 근심이 자리 잡고 있습니까? 염려, 근심, 걱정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온 세상을 평화의 왕으로 다스리시며 질병을 고쳐주시고, 우리 성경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곳곳에 기록된 것처럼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까지도 살리신 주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우리가 바라보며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자로 설 때 주님께서는 우리 안에 있는 마음의 질병, 육신의 고통, 영혼의 모든 것까지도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 믿는 믿음으로 오늘 예배자로 주님 앞에 서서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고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감동, 감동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며 주님 바라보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많은 이들도요, 크리스마스가 되면 기다려집니다. 원래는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크리스마스 특수를 누리지 못하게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워합니다. 성탄절이 되면은 주님을 기뻐해야 되는데 술집 주인들이 더 기뻐하는 그런 세상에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성탄절이 되면은 주님께 경배하는 그런 목자들처럼 동방박사처럼 아기 예수를 경배해야 되는데 백화점이 더 북적거리는 그런 세상에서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올해는 모든 것을 멈추게 된 그런 때입니다. 이 모든 것이 멈춰진 이 때에 우리는 더욱더 깊이 생각하며 주님을 생각하며 정말 그리스도께 마스하는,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이 마스라고 하는 뜻은 경배하다, 그죠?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것은 기쁨으로 주님께 경배한다, 그런 뜻입니다. 정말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그런 이 성탄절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주님께 경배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져서 주님의 놀라운 축복과 평화와 치유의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온 누리에 이 성탄의 축복으로 임하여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성탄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각 가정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진심으로 주님 앞에 감사하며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정말 새로운 결단을 통해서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며 새롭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 믿는 믿음으로 이제 새롭게 출발되어지는 구원자의 삶을 살아가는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길을 걸어가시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